카드뉴스 2020년 제10호 OECD 교육 2030에 대비한 역량교육 실행과제 2019년 한국교육개발원 기본연구 OECD 교육 2030 참여연구 미래지향적 역량교육의 실행 전략 탐색의 일부 내용을 재구성했습니다. OECD는 미래사회에 필요한 핵심적인 역량을 규명하고 미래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교육체제를 탐색하기 위해 OECD 교육 2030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OECD 교육 2030 2주기 사업부터 역량교육의 실행에 초점을 둔다는 점에서 더욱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각 나라들은 단편적인 지식이 아닌 역량을 함양하는 방향으로 교육과정을 재설계하려는 시도가 활발합니다. 그러나 역량교육을 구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직 이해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역량교육을 잘 실행하는 학교는 명확한 비전과 일관성 있는 다양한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했으며 존중, 소통, 참여, 협력의 문화 속에서 역량교육을 과정 중심적으로 접근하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다만 학습량 과다, 학습의 질 확보에 대한 고민, 배움과 입시의 분리에 대한 우려, 교사 업무 부담 등의 도전 과제가 도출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학교와 수업 수준에서 역량교육이 잘 실행되기 위한 정책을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국가교육 비전, 문서화된 교육과정, 평가 및 입시제도 간 정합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역량교육을 실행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야 합니다. 셋째, 역량 함양을 위한 수업과 평가 방법에 대한 탐색이 필요합니다. 넷째, 교사 역량 강화 지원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학생 역할에 대한 인식 개선이 필요합니다. 여섯째, 학력, 학습, 공부에 대한 사회인식 개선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교육개발원 홈페이지에 있는 OECD 교육 2030 참여연구 미래지향적 역량교육의 실행 전략 탐색 기본보고서와 KEDI Brief 제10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